뭐라고 하지? 음, 점심시간이니까 점심 먹었냐고 물어볼까? 아, 그냥 일단 불러볼까? 아님 저번에 물어봤던 거 확인하는 척하고 다시 물어볼까? 그래, 이걸로 하자. 후, 친절도 하시네. 지도까지. 이렇게 되면 다음 할 말이 없어지잖아. 감사합니다 라고 보내면 대화가 끝인데? 질문을 계속 붙여야겠다. 최대한 친절하고 애교스럽게 이모티콘도 하나 붙일까? 아, 아니다. 이모티콘은 빼고. 아, 채팅방을 나가기도 전에 답장이 와버렸다. 음, 다음은 생각도 안 했는데. 아씨, 얘는 뭐야. 아, 뭐 인터넷 찾으면 금방 찾는 걸 보내달라고 난리야. 이 중요한 순간에. 근데 이 오빠 되게 단답이다. 아니면 내가 그렇게 질문을 하는 건가? 아, 어렵다, 어려워. 에이, 오늘도 글렀다.
바쁜가? 진짜 사진이 필요한 게 아니었는데.